우리나라와 중국이 양국 간 자유무역협정 FTA에 정식 서명하면서 한중 자유무역 시대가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경남 지역 중소수출기업들도 중국 진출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경남에선 처음으로 중국 수출 포럼이 열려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정성호 기자입니다.
한중 FTA로 양국 간 관세가 없어지면 12조 달러에 이르는 거대한 시장이 새롭게 탄생합니다. 중국의 GDP 성장률은 매년 7%를 넘고 있어서 수출 기업이 많은 경남 경제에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물건을 사오고 좋은 물건을 갖다 파는 그런 교육대 생각으로 재인식을 하고 거기에 맞는 아이템을 선별을 해서 진출하는.
발전기 부품을 생산하는 이 업체도 최근 중국 진출을 추진하고 있지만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전혀 다른 중국을 어떻게 공략해야 할지 파악하는 것조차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산 제조 기술이 로봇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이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과연 가야 할 방향들도 이제 모르겠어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알고 싶습니다.
이처럼 중국 진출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수출 기업들을 돕기 위해 경남에서는 처음으로 중국 수출 포럼이 열렸습니다. 포럼에 참가한 기업 관계자들은 전문가들로부터 중국 현지 사정과 수출 전략 등을 전해 들으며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중국 수출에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제3국을 경유한 중국과의 협업을 통해서 제3국을 수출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협력, 진출 방식들이 앞으로는 모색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상남도도 중국 시장 선점을 위해 이번 주 중국 상해에서 수출 상담회를 개최하는 등 도내 기업의 중국 진출을 돕기 위한 다양한 노력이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